말씀으로 행복한 아이 되자, 되자, 되자! 박수! 자, 우리 이번에 박수. 칭찬 박수 합시다. 칭찬 박수. 우리 예배 잘 오셨어요. 이렇게 칭찬합시다. 시작! 칭찬! 예배 잘 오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감사 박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감사할까요? 시작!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우리 사랑 박수. 예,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어요. 이렇게 인사합시다. 시작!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어요. 예. 여러분, 이제 노아에 대해서는 머리에 노아가 그냥 확 들어갔어요? 예, 한 번만 들어가신 것 같네. 많이 들어가셨어요? 들어가셨어요? 예, 대답해 보세요. 들어가셨어요? 예, 노아에 대해서 우리 한 달 동안 계속해서 배우고 있는데, 두 달이죠, 두 달. 자, 우리 기도서 먼저 합시다. 기도서. 오른손 드시고. 이번 우리 성경학교 주제가 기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성경학교 때는 기도에 대해서 아주 머리에 꽉 박히도록 기도에 대해서 또 배울 거예요. 자, 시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무너무 기도가 간단하고 쉬워요. 이 순서대로만 하면 여러분 살만 붙이면 돼요. 살만 붙이면 되니까 여러분 기도에 대해서 전혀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뼈대를 가지고 살만 붙이면 돼요. 자, 오늘 우리 제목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 오늘은 무지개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할 거예요. 짠! 이게 뭘까? 자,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이 표정을 한번 지어보세요. 자, 우리 옆에 엄마 아빠들도 한번 이 표정 한번 지어보세요. 옆 사람한테. 짠! <laughs> 짠! 웃으면서 양손을 딱 벌리고 옆에 친구한테 해봐요. 짠! 예. 와, 무지개가 나타났어요. 이거 여러분 좀 잘 안 보일 텐데 이제 잘 보입니까? 친구들도 보여요? 자, 이제 보입니까? 자, 이제 방주.
하늘에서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방주에 탔어요. 노아들이. 노아가 여기 방주에 탔어요. 방주에 타서 무려 40일 동안 비가 내렸어요. 40일 동안 비가 내리다 보니까 너무너무 많은 그러한 사람들이 죽고 또 동물도 죽고 식물도 죽고 다 죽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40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마음이 이제 많이 풀렸어요. 화가 풀려가지고 이제 비를 그쳐서 이 노아 방주가 이제 물이 다 빠지고 육지가 나타나게 되었어요. 육지. 네. 자, 육지가 이렇게 딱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육지가 나타났어요. 육지가 나타나가지고 강력하게 붙여가지고 육지가 나타나가지고 노아 방주가 이제 육지에 딱 이렇게 머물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문을 딱 열어봤어요. 문을 노아가 이제 이상하게 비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예요. 40일 동안 밤낮으로 계속 비가 내려가지고 홍수가 나가지고 배가 둥둥둥둥 물 위에 떠다녔는데 어느 날 갑자기 소리가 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가 나지 않는 것 같아서 딱 보니까 문을 열어봤어요. 그러니까 자, 이게 뭘까요? 햇님이 나타난 거예요. 우와, 이제 햇님이 나타났구나. 햇님이 나타났으니까 비를 내리는 구름은 이제 다 사라졌어요. 이제 비가 그쳤어요. 그러니까 햇님이 나타나서 노아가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노아 가족들이 우와, 하나님께서 이제 비를 다 그치셨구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우리 노아 여덟 가족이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렸어요. 이제 비가 다 그치고 하나님의 노가 풀려가지고 이제 이 방주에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노아 여덟 가족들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또 어떻게 했느냐면요. 감사하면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자, 옛날 예배는요, 이렇게 동물을 잡아가지고 불을 태워가지고 드리는 그런 번제라고 그래서 예배 대신 지금은 예배지만 옛날에는 이렇게 번제, 이렇게 제사를 드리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한 은혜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서 노아 가족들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된 거예요. 제사를 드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진정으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감사한 일이 있든지 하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가장 소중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가장 소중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감사한 일이 있든지 언제든지 하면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것이 가장 필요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내가 다시는 이 땅에 비로 말미암아 심판하지 않겠다 하는 그런 약속을 주셨어요. 그 약속이 무엇이냐면 이게 뭡니까? 아까 그 받은 거 뭐예요? 무지개를 하나님이 딱 주셨어요. 짠! 우와! 무지개를 하나님께서 약속의 표시로 이렇게 딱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무지개를 주심으로 이제 다시는 내가 너희를 비로소 심판하지 않겠다, 물로서 심판하지 않을 터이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또 엄마 아빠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는 항상 감사하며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또 두 번째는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지개라는 것을 징표를 주셨는데 이 무지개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인들을 이렇게 보호해 주시고 또 한 사람도 죽지 않도록 하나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예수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를 원하는 넓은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 모든 친구들, 우리 오늘 무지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와 예배를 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까요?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 노아 여덟 가족을 살려주시고 또 은혜 부어주셔서 또 무지개를 통하여 약속해 주셔서 구원해 주신 귀한 은혜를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 합심해서 함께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